네, 반갑습니다. 남자 혼자 원룸에서 살림하기 방송입니다. 자, 오늘은 아침 식사입니다. 지금 한 두 시 반? 예, 어, 새벽 두 시 반입니다. 이제 저도 이제 출근을 해야 되니까, 예, 일단 아침밥을 간단하게 남자가, 어, 집에서 밥 먹고 있습니다. 예. 여기는 전구지 김치고요, 그죠? 예. 마늘 장아찌를 얹어 놓고, 예, 여기다가 참치, 예, 참치 캔이죠, 이거. 살코기, 예, 참치를 넣어서 비벼서 아침을, 어, 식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예, 이제 캔, 참치 캔을 갖다가 이제 이거 밥에 덮밥 형식으로 얹어 놨죠. 자연으로 살아가기 위해서는 어떻습니까? 아, 이 장기간 보관할 수 있는 이런 캔 종류가, 아, 괜찮죠, 그죠? 한 번씩 장날, 장, 이제 장날에나 안 그러면 시내에 나갔을 때, 예, 구입을 해놨다가 오래도록 먹을 수 있는 거 바로 이 캔입니다. 캔 같은 경우 이렇게 한 번씩 고기도 먹어줘야 되기 때문에, 예, 비벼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예, 비볐습니다. 비볐고, 우리가 이제 자연으로서 가장 간편하게 먹을 수 있는 게 바로 이 비빔밥이죠, 그죠? 비빔밥에서 참치를 넣고 비벼 놓으면 상당히 영양도 차고 좋습니다. 마늘도 먹고 고추도 먹고, 예, 각종, 음, 각종 양념도 먹을 수 있으니까 좋습니다. 이 찹쌀이 섞인 밥입니다. 예, 찹쌀이 또 들어갔기 때문에 영양학적으로 또, 어, 괜찮죠, 그죠? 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좋습니다. 여름에는 또 국을 끓이니까 너무 더워요. 아, 아 더워서 도저히 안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밥도 식힐 겸 비빔으로 해보면 어, 열기도 또, 어, 줄어들기 때문에, 음, 국은 지금 당분간 안 하고 있습니다. 예. 가을 되면 이제 국을 끓이면 해야 되겠죠, 그죠? 음, 한번 물도 마시고. 음. 음, 자연으로 살아가려면, 음, 기본적인 의식주가 다 해결이 돼야 됩니다. 네. 전구지가 씹는 맛이 있습니다. 이 김치 종류가 아, 신기하게, 음, 오래 먹을 수 있다는 게 참 대단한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마늘도 장아찌로 담가 놓으면 또 오래도록 먹을 수 있고, 그죠? 음. 그래서 예. 맛있는 비빔밥입니다. 예. 야, 요거 이제 참치인데 동원 참치라고, 그죠? 살코기 아주 간편합니다. 이거 이게 싸게 나올 때가 있어요. 마트 같은 데 같으면 아마 유효기간이 얼마 안 남은 게 아마 싸게 파는 것 같아요. 근데 이거는 이천이십육 년이 돼 있죠, 유효기간이. 이런 게 싸게 나올 때 좀 대량으로 사놨다가 두고두고 먹을 수 있습니다. 네, 오늘은 동원참치 비빔밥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여러분. 예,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